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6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2장 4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할렐루야. 거룩한 주일날 주 앞에 나와 예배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가장 위대한 지혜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가장 위대한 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요, 사랑하게 하는 지혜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왜 소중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로 하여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도록 가르쳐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지혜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을 세우는 지혜입니다. 믿음을 세우는 지혜. 골로새 교회에 침투한 영지주의라는 이단이 있었습니다. 이 영지주의는요, 영적 지식, 즉 하나님을 깨달아 알 수 있는 놀라운 영적 지식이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유혹하죠. 그래서 하나님을 알려면 단계가 있어야 되는데 낮은 단계에서부터 높은 단계까지 있다. 이 단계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의식에 참여해야 된다고 하면서 복잡하게 만들었어요. 신앙을 매우 복잡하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헷갈리게 했다는 것이죠. 이러다 보니까요, 이런 이단의 의식에 빠져서 결국은 그들의 노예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단을 분별할 수 있는 것은요, 그 방법 중에 하나가요, 복음은 단순하다는 겁니다. 근데 이단은요, 복잡하게 만들어요. 단순한 복음을 매우 복잡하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그 진짜 복음을 제대로 캐치하지 못하도록 만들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복잡하면 이단인 겁니다. 이단에 들어가면 좀 신비로운 것 같고, 좀 체계적인 것 같고, 좀 다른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거기에 빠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은요, 어른이나 아이나 똑똑하든지 똑똑하지 않든지, 배웠든지 배우지 못했든지 누구나 누구든지 이해할 수 있는 아주 단순한 메시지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게 복음인 거예요. 신앙을 갖기 위한 지식은요, 어려운 지식이 아닙니다. 아주 단순한 지식인 거예요. 이 단순한 지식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서 신앙은 성립되는 것입니다. 이 단순한 지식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단은요, 이것을 복잡하게 만들어서 우리를 혼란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4절에 바울은 이단을 이렇게 경고합니다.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단은 속이는 겁니다. 그냥 속이는 것이 아니라 아주 교묘하게 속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5절에 보면요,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무엇을 말합니까? 영지주의라는 이단이 들어와서 교회를 흐트리고 교인들을 속이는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골로새 교인은요, 아직도 믿음 위에 굳게 세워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바울은 기뻐하면서 그들을 격려하고 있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그 안에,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고 교훈을 받은 대로 어디에 굳게 서라고요? 믿음에 굳게 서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에 굳게 서야 됩니다. 믿습니까? 단순한 믿음, 단순한 복음, 이 위에 굳게 서야 하는 거예요.
어떤 지식이 내 믿음을 굳게 세우고 내 이웃의 믿음을 굳게 세울 수 있다면 그것은 바로 복음입니다. 믿습니까? 신앙은요, 단순한 사실에 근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 단순한 복음을 주신 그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이렇듯 복음이 단순하듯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을 전하는 전도도 단순해야 하는 거예요. 로마서 10장 13절에 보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바울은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 누구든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구원은요, 어떤 권력이 있거나 돈이 많거나 유명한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돌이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바로 구원이고 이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므로 구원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값없이 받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에베소 2장 8절 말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러분, 구원은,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데는요, 복잡한 절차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너무나 단순하고 너무나 간단합니다. 내가 죄임을 깨닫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겁니다. 믿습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거기에 구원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단순한 복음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신앙에 세웠는지 모릅니다. 정말 이 시대가 필요한 지혜는 바로 이 단순한 지혜. 내 믿음을 세우고 내 이웃의 믿음을 세울 수 있는 그런 지혜인 것입니다. 믿습니까? 말씀을 줄여갑니다. 주님은 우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너무나 단순하고 간단하게 열어주셨습니다. 그 길은 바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되는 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이 시대가 필요하는 지혜, 단순한 믿음을 세우는 그 지혜를 가지고 늘 승리하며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신 은혜가 이 시대가 필요한 지혜, 믿음을 세우는 지혜를 가지고 너무나 단순한 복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 단순한 복음을 증거하며 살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